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사와디캅 딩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태국의 이야기를 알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태국에는 여전히 왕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왕이 있었죠. 그런데 원래 태국의 왕은 국민들에게 마치 신과 같은 존재로 느껴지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태국의 모습을 촬영한 사진에서도 알 수 있지만 태국에서는 왕이 지나가면 무조건 왕에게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려야 해요. 뭐 그만큼 왕에 대한 존경심과 신뢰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이 태국 왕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조금씩 금이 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왜 태국의 왕은 갑자기 국민들의 신뢰를 잃어버리게 됐을까요? 지금부터 태국 왕의 역사부터 국민들의 신뢰를 잃고 있는 그 이유까지 여러분에게 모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날 이천이십사 년 태국의 왕이 신뢰를 잃고 있는 이유는 바로 현재 국왕 라마 십 세 때문입니다. 네, 라마 십 세. 발음이 조금 난해하긴 하지만 이분은 이천십육 년부터 태국의 왕을 하고 있고요. 올해로 이분의 나이는 일흔입니다. 근데 아, 이분이 말이죠. 태국 국민들의 신뢰를 자꾸 깨버릴 만한 행동들을 하세요. 크게 두 가지 행동들이 국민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데 여성 편력, 즉 바람둥이 기질과 사치스러움 때문이에요. 라마 십 세의 바람둥이 기질 유명합니다. 이분은 네 번을 결혼하고 세 번을 이혼했어요. 지금 부인은 본인보다 스물여섯 살이나 어린 승무원 출신의 여성이고요. 그전에는 여배우와 결혼을 했었어요. 뭐 백 번 양보해서 이거는 왕의 사생활이니 이해할 수 있다고 쳐도 더욱 문제가 되는 부분은 라마 십 세의 사치스러움이에요. 라마 십 세는 본인의 대관식, 일종의 왕을 위한 세레머니에서 삼백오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썼어요. 사실 태국이 막 엄청 잘 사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전 세계 일 인당 지디피 순위에서 태국은 구십 위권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왕이란 사람은 본인을 위한 행사에 삼백오십억 원을 써버렸죠. 그리고 왕 본인이 개인 소유하고 있는 비행기도 서른여덟 대가 된다고 해요. 아니, 몸은 하나인데 비행기는 왜 그렇게 많이 갖고 계신지 좀 의아하고요. 정작 이 라마 십 세 왕이 본인의 국민들한테는 돈을 거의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태국의 왕실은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부자 왕실로 뽑힙니다. 심지어 영국 왕실보다 부자예요. 예를 들어 영국의 왕실 재산은 한 삼십팔조 원 정도로 추측이 되는데요. 태국 왕실은 거의 두 배죠. 오십조 원에 가까운 재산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보다도 태국의 왕실이 돈이 더 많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때는 이천이십 년이었어요. 코로나 위기 때 태국의 경제는 엄청난 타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태국 경제의 한 십오 퍼센트는 관광업에 의지를 하고 있는데 코로나가 터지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안 오고 태국에 벌어들이는 돈이 확 줄어들어 버렸죠. 그래서 태국 국민들이 정말 힘들어 했는데 오십조 원의 부자 태국의 왕실은 이때 전혀 돈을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라마 십 세 왕은 자신의 후궁들과 함께 독일로 도피성 여행을 갔죠. 아니, 왕이란 자가 어떻게 국민들한테 이렇게 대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고 국민들의 신뢰도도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태국의 젊은 국민들이 왕을 비난하는 행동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한 남성이 있습니다. 태국의 몽큰 씨는 라마 십 세를 비난하는 에스엔에스 게시물 스물일곱 건을 올려서 처벌을 받았어요. 자, 여러분, 근데 이 몽큰 씨가 어떤 판결을 받았을 것 같으세요? 왕을 비난했다는 이유만으로 징역 오십 년형입니다. 몽큰 씨가 올해 서른 살이니까 여든이 되어서야 감옥에서 나올 수 있어요. 와, 대박이죠. 이렇게 태국에는 왕실 모욕죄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잘못 해당되면은 징역 십오 년형, 많게는 징역 오십 년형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무서운 법이죠. 하지만 바로 작년 오월에 태국에서 총선이 있었는데요. 이때 왕실 모욕죄를 개정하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운 당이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왕실 모욕죄도 조금은 개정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태국의 국민들 모두가 현재의 국왕을 싫어하고 태국에서 왕이라는 존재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태국에서는 왕을 신뢰하고 존경하고 신성시 여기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 원인은 역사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잠시 태국의 역사를 소개할게요. 여러분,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식민 지배를 당하지 않은 독립을 지켜낸 나라예요. 우리나라도 일본의 식민 지배를 당했고 뭐 베트남, 인도네시아, 대만 등 많은 나라들이 식민 지배를 당했던 아픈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태국은 독립을 지켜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큰 역할을 한 거는 태국의 국왕이었고요. 때는 천팔백 년대 후반 태국의 국왕은 영국과 프랑스의 경쟁 관계를 잘 이용해서 태국의 독립을 지켜냈어요. 비록 당시 태국 땅의 오십 퍼센트를 영국이랑 프랑스에게 뺏기긴 했지만 독립 자체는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 년대에도 태국의 왕은 군사 독재와 민주화 운동 사이의 분쟁을 잘 조절해서 태국을 조금 더 평화롭게 만드는 데에도 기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역사적으로 좋은 평가가 있기 때문에 태국의 왕은 꽤나 존경을 많이 받고는 있어요. 하지만 최근 라마 십 세의 기이한 행동들로 인해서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솔직히 앞으로 얼마나 더 태국의 왕이 남아있을지 장담은 못할 것 같아요. 특히 태국의 젊은 국민들 사이에서 이런 의견이 많이 퍼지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태국의 미래가 진짜 궁금하네요. 그럼 지금까지 태국의 이야기였습니다. 끝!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태국의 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태국에 왕이 있었어? 이렇게 느끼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고요. 아, 태국에는 이런 왕 문제가 있구나 알게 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 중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신기하셨나요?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독립을 지킨 태국? 아니면 사치스러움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라마 십 세? 저는 태국의 왕실이 오십조 원 부자였다는 거 진짜 신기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욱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로 여러분의 내일에 함께하겠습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하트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